자기 모양새에 알맞은 어떤 분야, 그리고 대상과 방식, 자기 모양새에 알맞은 공동체 유형. 우리가 앞에 지금 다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이 분야들을 다 살펴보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아, 이게 직업의 그 어, 어떤 어, 후보가, 후보군이 굉장히 좁혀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나의 환경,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 이것까지를 고려하면서 이제 이 직업 후보군을 선정해 가는 것입니다. 자, 아, 이 이천이십일 년도 한국직업전망이라고 하는 고용정보원에서 나온 책이 있습니다. 이건 직업이, 직업을, 대표 직업을 분류해 놓고 또 그 직업에 대해서 한 이백여 개 정도 되는데요. 이백 개 정도 되는 직업에 대해서 하나하나 아, 다, 어, 이 직업을, 이 직업은 무슨 일을 하는 직업이고, 그리고 이 직업을 위해서는 어떤 전공이 적합하고, 또 어떤 재능을 가진 사람이 적합하고, 어, 그리고 이 직업에서, 어, 이제 자격은 어떤 자격이 필요하고, 어, 근무 환경은 어떻고, 그리고 이 직업의 연봉은 어느 정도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자세하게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직업에 대한 어떤 정보는 굉장히 넘쳐나도록 많습니다. 예, 워크넷이라든지 커리어넷, 그리고 고용정보원, 그 외에도 다양한 그 인터넷상에 많은 정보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그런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정보들을 활용해서 이제 이걸 구체적으로 찾아가는 게 중요하지요. 그래서 그 대표 직업을 이제 이백 개 정도 되는 대표 직업에서, 어, 그 찾아가지고 그것과 주변이 되는 또 이런 후보군이 될 만한 직업들을 우리가 찾아가는 그러한 작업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학생은 지금 다섯 개의 자격에 맞는 직업 후보군을 선정을 한 거예요. 예, 여기 보면은 바이오에너지 연구원, 환경공학기술자, 신재생에너지 사업자, 에너지공학기술자, 에너지정책연구원, 이렇게 지금 환경과 에너지에 관계되는 직업을 지금 다섯 개를 찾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다섯 개 중에서도 조금 우선순위를 좀 매겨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선순위를 매겨서 첫 번째 우선순위가 있는 그 직업부터 이제 뭐 이, 어, 그 직업에 종사하는 어떤 멘토들을 만나서 직접 인터뷰를 해보고, 아니면은 그 직업의 일 순위 그 직업의 현장에 가서 뭐 체험 활동을 한다든지 또는 어, 어떤 인턴십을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실제로 검증을 해봐야 되죠. 예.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정말 나한테 가장 알맞는 일 순위 직업이라고 했는데 이게 실제로 가서 해보니까 나하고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순위로 이제 내려가야 되죠. 그렇게 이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 다섯 개의 직업 후보군에 대해서 뭔가 조금 그 점수를 매겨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선순위를 한번 가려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 직업 선정 워크시트라고 하는 이러한 표를 사용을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직업 선택 시에 고려사항, 고려할 만한 요소를 지금 여섯 가지를 여기에 에, 그, 어, 들었어요. 여섯 가지 요소를. 첫 번째는 모양새 적합성. 이런 소명의 적합성이라는 말과 어느 정도 어, 좀 비슷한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자기가 찾은 소명, 자기가 찾은 역할은 자기의 모양새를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내 모양새에 얼마나 이 직업이 지금 적합하냐, 아, 이걸 지금 우리가 고려해 봐야 된다는 거죠. 예. 이게 굉장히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은. 그리고 두 번째는 부모의 희망. 사실은 부모님의 희망을 무시할 수는 없지요. 예. 그래서 부모의 희망도 한 요소가, 고려해야 할 요소가 됩니다. 세 번째는 그 직업의 급여, 관, 급여 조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 직업의 안정성. 이 직업이 얼마나 안정한 직업인지. 또 다섯 번째, 장래 전망. 이 직업이 지금은 좋은데 나중에 뭐 사라질 거라든지 뭐 점점 사양길에 있을 직업이면은 고려를 좀 해야 되겠죠. 장래 전망을 이제 고려를 해야 되고요. 여섯 번째는 이 직업의 근무 환경, 근무 시간이 어떻게 되고 또 근무 지역이 어떻게 되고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종합적으로 고려를 한 어떤 직업 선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요소별로 지금 가중치가 있어요. 보면. 예. 자기가, 이거는 가중치는 자기가 매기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우리 학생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무조건 모양새 적합성, 소명 적합성, 여기에 가중치를 오십 퍼센트 이상을 둬라. 예, 적어도 오십 퍼센트의 가중치를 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고려 요소를 오십 퍼센트를 나누어서 이렇게 가중치를 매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 학생의 경우에는 지금 모양새 적합성을 오십, 했고, 그 다음에 급여를 십오, 안정성을 십, 장래 전망을 이십, 근무 환경을 오, 이렇게 지금 가중치를 뒀습니다. 자, 또 직업 선정 워크시트 두 번째 이제 시트를 보면은요, 지금 앞에 지금 가중치를 매긴 이제 이 요소별로 가중치를 매긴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직업 후보군을 지금 예, 예, 나열을 했습니다. 지금.